안녕하세요, 쇼핑의 원대한입니다. 오늘은 올반에서 나온 요 소불고기랑 육수를 가지고 좀 다양한 요리를 해서 저녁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 육수를 부어주면 서울식 불고기 느낌 나는 것 같아요. 양파를 청양고추 조금. 자, 드디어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. 덮밥식으로 서울식 불고기 느낌. 크게 떠가지고 되게 연해요. 사 먹는 것보다 나아요. 너무 맛있는데? 국물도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, 육수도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요리도 다양하게 응용해 볼 수가 있고 너무 맛있어. 저처럼 혼자 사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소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함께 드셔보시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